안녕하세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녀기도 오늘 54번째 시간입니다. 금요일 아침인데요. 이제 주말을 시작하는 하루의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말 기간에도 여러분 가정에 또 웃음꽃이 활짝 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이들에게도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54번째 기도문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아침마다 한없는 인자하심을 부어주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숨 쉴 수 있는 공기를 주시고 신선한 바람을 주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높은 하늘과 발 디딜 견고한 땅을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선물임에 감사하는 날들이 되게 하소서. 우리 가족이 이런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자녀가 사소한 것에도 감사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감동하며 찬양하며 감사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 사랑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 하나님이 주신 언어가 그들에게 축복으로 아름답게 하소서. 그러기 위해 오늘 내가 그들에게 사랑의 언어로 표현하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감동을 위해 오늘 내가 감동하는 것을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먼저 나의 삶이 감동과 감사로 가득 차 행복하게 하소서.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며 그들도 그 기쁨을 함께 누리게 하소서. 우리 가정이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마음들을 표현하고 나누는 곳이 되게 하소서. 이 세상 가운데 어려운 것도 많지만 좋은 것은 더 많음을 고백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고 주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하나하나 각각의 것들 앞에 감사하고 감동하고 찬양하게 하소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시편 148편 3절 말씀. 아멘. 저희 가정은요, 저녁 시간이 되면, 그러니까 잠들기 직전에 저희 안방으로 다 모입니다. 다 모인다라는 게 이제 첫째 아이가 저희 방으로 오는 거죠. <laughs> 와서 그냥 침대에 누워서 뒹굴뒹굴 놀면서 또 이야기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또 저희 둘째 아이가 재롱도 부리고 <laughs> 그렇게 시끌벅적 웃으면서 그렇게 잠이 든답니다. 물론 이제 첫째 아이는 자기 방에 가지만 가끔씩 또 저희 방에서 와서 잘 때도 있는데요. 그때가 되면 얼마나 참 기쁜지 몰라요.
가정 안에 행복과 웃음이 꽃피울 때 그 웃음들은, 그 행복들은 전파가 됩니다. 전달이 되어지고 함께하는 생활하는 모든 가족 구성원들에게 그것이 뭐라 그럴까요? 다 마음속에 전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여러분 사랑이 가득했으면 좋겠고, 우리 아이들의 입술에 감사가 가득했으면 좋겠고, 또 저 여러분들이 크리스천이니까 우리 아이들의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가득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잖아요. 늘 말씀드리지만 결국은 부모를 통해서 참 많은 것들을 우리 아이들은 배우게 됩니다. 부모의 말하는 습관, 또 부모의 표정을 통해서, 또 부모의 문제 해결 능력을 보면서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그것을 보고 따라하게 된답니다. 자녀가 그렇게 사랑스러운 말들을 하길 원한다면 여러분들이 먼저 그 언어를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녀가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이 가정 안에서 찬양을 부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자녀들은 결국 그렇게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시고 이번 주말을 또 행복하고 아름답게 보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가정 되기를 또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그러면 오늘 54번째 기도문 마치고요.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이제 곧 주일인데요. 사순절 셋째 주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순절 잘 보내고 있나요? 그리고 또 저희 산타클라라 연합감리교회 교우들은 서바이블 성경 필사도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밀린 것들이 있다면 이번 주말에 잘 따라서 또 끝까지 한번 해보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주일 예배도 잘 드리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뵙도록 할게요.